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축구승무패 2025년 69회차 14경기 청켰다 분석해왔고요. 69회차 보니까 웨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리그 phase 3차전 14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1번 경기 카이라트알마티 대 파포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카이라트알마티 리그 phase 2패, 리그 phase 36위에 위치해 있고, 카이라트 알마티에서는 주전 골키퍼 자로츠키, 핵심 미드필더 산타나, 남바토 골키퍼 아나베코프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키프로스 리그 클럽이죠. 파포스 1무 1패, 리그 phase 32위에 위치했고, 파포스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페드랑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가갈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카이라트 알마티가 이번 시즌 카자흐스탄 리그 25경기 18승 4무 3패로 단독 선두를 질주하고 있고, 알마티 특유의 홈발이 있기는 하나 알마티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고, 파포스 또한 이번 시즌 키프로스 리그 7경기 6승 1패로 단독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만큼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빅매치네요. 아스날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스날 2승 리그 phase 5위에 위치했고, 아스날에서는 핵심 공격수 제수스, 주전 핵심 공격수 하베르츠, 주전 핵심 미드필더 외데가르드, 주전 핵심 윙어 마두에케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1승 1패 리그 phase 10위에 위치했고, AT 마드리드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카르도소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아까 결론은 전력상 아스날의 야구세와 함께 아스날 특유의 강력한 홈발이 있고, AT 마드리드가 이번 시즌 개막 후 원정 경기 5경기 3무 2패로 극도의 원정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고, 아스날이 최근 공식 경기 8경기 7승 1무 7승 1무로 초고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홈팀 아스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레버쿠젠 대 PSG 파리생제르맹 경기네요. 일단 홈팀 레버쿠젠 2무 리그 phase 25위에 위치했고, 레버쿠젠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텔라랑 팔라시오스, 주전 핵심 공수 쉬크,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환사, 주전 핵심 라이트백 바즈케즈, 핵심 중앙 센터백 타페 코브리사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이강인 선수가 속해 있는 PSG 파리 생제르맹 2승 리그 phase 3위에 위치했고, PSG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파비앙 로에즈, 주전 핵심 미드필더 네베스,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마르키뇨스, 주전 핵심 공수 덴벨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PSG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최근 리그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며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는 반면에 레버쿠젠은 최근 4경기 3승 1무로 초고 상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레버쿠젠이 약체 이 코펜하겐과 비기고 이 PSG 아인토벤과와 또 연이은 무승부를 연출한 반면에 PSG 파리생제르맹은 아탈란타를 대파했고요. 강호 바르셀로나까지 연파하며 defending champs 우승팀의 면모를 연이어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PSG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비야레알 대 맨체스터시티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비야레알 1무 1패 리그 phase 26위에 위치했고 비야레알에서는 핵심 공격수 카바네스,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캄부알라, 주전 핵심 수비수 포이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 1승 1무 리그 phase 8위에 위치했고 맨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누리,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쿠사노프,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맨시티의 야구세이긴 하나 비야레알이 이번 시즌 리그 홈 경기 5경기 4승 1무 무패로 강력한 홈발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도 결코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가볍지 않은 상황에서 squad depth 면에서도 맨시티의 우세이고 비야레알이 최근 3경기 2무 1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맨시티는 최근 5경기 4승 1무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맨시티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 PSV 아인토벤 대 나폴리 경기네요. 일단 홈팀 PSV 1무 1패 리그 phase 27위에 위치했고 PSV 아인토벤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실딜리아, 핵심 미드필더 플레아, 주전 핵심 레프트윙 반보멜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콘테 감독의 나폴리 1승 1패 리그 phase 19위에 위치했고 나폴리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루카쿠, 핵심 중앙 센터백 라흐마니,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보트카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나폴리의 야구세와 함께 PSV가 이번 시즌 홈 경기 6경기 3승 1무 2패로 다소 홈 경기력이 안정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분명 나폴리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이 PSV 아인토벤 특유의 홈발이 있고요. 나폴리가 최근 원정 경기 3연패로 최근 원정 경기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고 나폴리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약간의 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번 경기 코펜하겐 대 도르트문트 경기네요. 일단 홈팀 덴마크 리그 최고의 명문구단이죠. 코펜하겐 1무 1패 리그 phase 28위에 위치했고 코펜하겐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마트손, 핵심 미드필더 회예르, 주전 핵심 공격수 코르넬리우스, 주전 핵심 공격수 엘 유누시, 핵심 중앙 센터백 카라앙카 징계결장, 주전 핵심 미드필더 델라니, 주전 핵심 라이트백 회스카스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도르트문트 1승 1무 리그 phase 7위에 위치했고 도르트문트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엠레칸, 핵심 라이트윙 듀란빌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도르트문트의 야구세와 함께 최근 두 경기 1무 1패로 다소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이 코펜하겐 특유의 홈발이 있기 때문에 무승부도 결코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최근 10경기 6승 3무 1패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이 코펜하겐이 최근 6경기 1승 3무 2패로 부진하고 약체 이 카라바흐에게도 2대0 완패를 당하는 등 챔스에서의 경기력도 부진하고 무엇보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코펜하겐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도르트문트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위니옹 생젤로이즈 대 인터밀란 경기네요.
일단 홈팀 위니옹 센잘로이제 1승 1패 리그 phase 22위에 위치했고 위니옹에서는 핵심 공격수 푸세이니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키부 감독의 인터밀란 2승 리그 phase 4위에 위치했고 인터밀란에서는 핵심 수비수 다미앙, 주전 핵심 공격수 튀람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인터밀란의 우세와 함께 이 위니옹이 최근 10경기 7승 1무 2패로 상승세이긴 하나 최근 3경기 1승 2패로 다소 부진한 반면에 인터밀란은 이 강호 AS 로마 원정 경기까지 승리하며 최근 공식 경기 6연승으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고 이 위니옹 생젤로이제는 뉴캐슬에게 4대0 대패를 당한 반면에 인터밀란은 챔스 2경기 2연승 동안 5골 무실점으로 막강한 전력을 선보이기 때문에 치열한 상대 원정팀 인터밀란의 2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인가요? 뉴캐슬 대 벤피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뉴캐슬 같은 경우에 1승 1패 리그 phase 11위에 위치했고 뉴캐슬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홀, 주전 핵심 공격수 윌서, 주전 핵심 라이트백 리브라멘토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벤피카 2패 리그 phase 33위에 위치했고 벤피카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바, 주전 핵심 윙어 브루마, 핵심 미드필더 실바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아까 결론은 전력상 뉴캐슬의 우세와 함께 벤피카가 약체 이 카라바흐에게도 홈에서 충격의 패배를 당하는 등 챔스 2연패로 챔스에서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뉴캐슬은 쉽지 않은 위니옹 원정 경기 4대0 대승을 거두며 챔스에서 상승 반등 기반을 마련했고 뉴캐슬 특유의 강력한 홈발까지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홈팀 뉴캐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 갈라타사라이 대 보되글림 경기네요. 일단 홈팀 터키리그 최고의 명문구단이죠. 갈라타사라이 1승 1패 리그 phase 21위에 위치했고 갈라타사라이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싱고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노르웨이 리그 신흥 명문구단이죠. 보되글림 2무 리그 phase 23위, 24위에 위치했고 보데글림에서는 핵심 공격수 브린힐드센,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군데르센, 주전 핵심 미드필더 살트네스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갈라타사라이의 우세와 함께 보데글림이 이번 시즌 노르웨이 리그 24경기 17승 4무 3패로 단독 선두를 질주하며 만만치 않은 전력을 선보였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 갈라타사라이가 강호 리버풀을 홈에서 1대0으로 격파했죠. 홈에서 격파하는 등 홈 극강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이번 시즌 터키 리그에서도요 9경기 8승 1무 무패로 단독 선두를 질주하며 터키 리그 4시즌 연속 리그 우승이 유력한 상황에서 보되글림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고요. 보되글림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고 갈라타사라이의 특유의 강력한 홈발까지 있기 때문에 홈팀 갈라타사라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 아탈란타 대 슬라비아프라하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탈란타 리그에서 1승 1패 리그 phase 22위에 위치했고 아탈란타에서는 핵심 윙어 베이커, 주전 핵심 라이트백 벨라노바, 핵심 수비수 콜라시나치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체코 리그 클럽이죠. 슬라비아프라하 1무 1패 리그 페이지 31위에 위치했고 슬라비아 프라하에서는 주전 라이트 미드필더 두데라, 핵심 레프트백 야보세크, 주전 핵심 공격수 호르스키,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호그부, 주전 핵심 미드필더 세브시크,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홀레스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아탈란타의 약우세와 함께 최근 4경기 2승 2무로 상승세이긴 하나 최근 경기력이 답답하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 슬라비아 프라하가 약체 이 즐린과도 충격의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5경기 1승 3무 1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슬라비아 프라하가 대대로 이탈리아 원정 경기에서 약세를 보여왔었고요. 아까도 했다시피 슬라비아 프라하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홈팀 아탈란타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번 경기 프랑크푸르트 대 리버풀 경기네요. 일단 홈팀 프랑크푸르트 리그에서 1승 1패 리그 페이지 15위에 위치했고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바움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슬롯 감독의 리버풀 1승 1패 리그 페이지 17위에 위치했고 리버풀에서는 주전 골키퍼 알리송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리버풀이 최근 공식 경기 3연패로 극도의 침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리버풀이 공수 양면 전력상 절대적 우위와 함께 이 프랑크푸르트가 최근 4경기 1승 3패로 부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리버풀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스포르팅리스본 대 마르세유 경기네요. 일단 홈팀 스포르팅리스본 1승 1패 리그 페이지 13위에 위치했고 스포르팅 리스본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브랑강카, 핵심 미드필더 산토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마르세유 1승 1패 리그 페이지 12위에 위치했고 마르세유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9일이, 주전 핵심 수비수 메디나, 주전 핵심 수비수 콘도그비아, 핵심 미드필더 트라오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스포르트 리스본이 최근 10경기 7승 1무 2패로 상승세이긴 하나 최근 극심한 부진을 겪던 브라가와의 홈경기에서 충격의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2경기 1무 1패로 다소 부진한 반면에 마르세유는 최근 공식 경기 5연승으로 초상승세를 달리며 강호 PSG 파리생제르맹을 제치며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을 만큼 초상승세이긴 하나 이 스포르팅 리스본 특유의 혼발이 있고요. 마르세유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 경기 AS모나코 대 토트넘 경기네요. 일단 홈팀 모나코 1무 1패 리그 페이지 32위에 위치했고 AS 모나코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카마라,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마위사, 주전 골키퍼 흐라데키, 주전핵심 라이트백 반데르손, 주전핵심 미드필더 자카리아, 핵심 미드필더 포그바 선수는 부상 복귀 좀 준비 중이에요. 훈련 복귀했다고 하는데 반면에 원정팀 토트넘 1승 1무 리그 페이지 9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클루세프스키, 주전 핵심 미드필더 메디슨, 핵심 중앙 센터백 드라고신, 주전 핵심 미드필더 비수마, 주전 핵심 공격수 솔랑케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AS모나코가 강호 맨시티와 홈에서 2대2 무승부를 거두는 선전을 펼치는 등 AS모나코 특유의 홈발이 있고 토트넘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하기 때문에 분명 AS모나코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두 팀 모두 최근 무승부 빈도가 높고요. 모나코가 약체 이 앙제와의 경기에서도 충격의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3경기 연속 무승부를 양산해내며 경기 기복이 심각하고 이 모나코의 전력 누수도 심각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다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 레알마드리드 유벤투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레알마드리드 2승 리그 페이지 2위에 위치했고 레알마드리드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리디거, 주전 핵심 라이트백 알렉산더 아놀드, 핵심 라이트백 카르바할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유벤투스 2무 리그 페이지 23위에 위치했고 유벤투스에서는 핵심 공격수 밀리크, 핵심 라이트윙 제그로바, 핵심 미드필더 미레티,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브레머, 핵심 레프트백 카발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런 결론은 전력상 레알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유벤투스는 챔스 두 경기 모두 무승부를 비롯해 최근 5경기 연속 무승부를 양산해내며 경기 기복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레알마드리드는 이 명장 사비 알론소 감독 지휘하에 최근 10경기 약 9승 1패로 무적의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고 레알마드리드 특유의 강력한 홈발이 있고 레알마드리드가 대대로 유벤투스와의 홈 경기에서 강세를 보여왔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다 홈팀 레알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5년 69회차 14경기 전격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